여권 사진을 프린트하는 방법은? 여권 사진 집에서 깔끔하게 프린트하고 싶다면? 핵심은 정확한 크기와 올바른 인쇄 설정이에요. 지금부터 실패 없는 집 프린팅 루틴 따라와요. 먼저 편집. 캔버스를 35,45mm로 만들고 해상도는 300에서 600dpi로 설정하세요. 픽셀 기준으로는 300dpi는 413,531 픽셀, 600dpi는 827,1063 픽셀이면 정확해요. 여백이나 테두리는 넣지 말고 얼굴이 중앙에 오도록 정렬합니다. 다음은 용지 선택. 광택 또는 반광 포토 용지, 두께 200gsm 내외가 선명하고 번짐이 적어요. 프린터 설정. 실제 크기 100%로 출력, 자동 맞춤, 페이지에 맞추기와 자동 보정은 끄고 가능하면 테두리 없는 인쇄를 켜세요. 배치 팁. 4,6인치 포토 용지에는 35,45mm 사진을 2에서 4장 배열 가능, A4에는 더 많이 배치할 수 있어요. 잘리거나 확대되지 않도록 여백 3에서 5mm를 남기세요. 출력 장소는 세 가지. 첫 번째, 집 프린터, 두 번째, 편의점 또는 사진 키오스크에서 스마트폰에서 4,6 템플릿 업로드. 세 번째, 온라인 인화 주문, 규격을 35,45mm로 명시. 마지막 체크, 자로, 가로, 세로를 실측하고 얼굴 길이가 규정 범위에 들어가는지 확인. 촬영 시점이 최근 6개월인지도 점검하세요. 재단 칼로 깔끔히 잘라넣으면 끝. 이 순서만 지키면 사진관 못지않은 결과가 나옵니다.